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포켓 트레이너DX 한 번 더 가져왔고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계정은요, 저번에 제가 한번 리뷰했던 계정이죠 여러분들. 바로 십삼 서버 일 위 길드 길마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. 자, 현재는 육십구 렙 둔산동이라는 명을 가진 캐릭터인데요, 우리 본주님께서 이제 이 게임을 그만하고 접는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열두 시가 될 때마다 저희가 숙제라는 걸 하잖아요 여러분들. 뭐 보너스도 받아주고 퀘스트도 하고 뽑기도 하고 길드 출석도 하고 뭐 육성도 하고 체력을 사가지고 스테이지를 소탕하는 부분, 이렇게 열두 시마다 저희가 하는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들. 자, 그 부분을 제가 마지막 숙제를 안게 됐습니다. 자, 떠나시기 전에 저한테 마지막 숙제를 맡겨주셨는데요. 자, 그러면은 차근차근 제가 하는 스타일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 캐릭 같은 경우는요, 제가 알기로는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의 현금 과금이 있었던 캐릭인데 그냥 버리시긴 좀 아깝다고 하시면서 이거를 업어가실 분들 있으면은 약 십만 원 정도에 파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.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요. 자, 개굴닌자, 엔테이, 파이어, 헬가, 번치코, 마그나본 있고요. 뭐 앱솔부터 이렇게 다양하게 S급에 관련된 내용 나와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게요. 상점 가시면은 조각 개수가 위에 보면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접으시려고 이 부분을 전부 다 부활을 시켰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조각에 관련된 부분 넘치기 때문에 조각 상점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언제든지 또 업어가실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죠. 자, 지금부터 숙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친구들한테 이런 식으로 일괄 선물 해주고 저도 일괄 수령 받고요. 자, 원래 이 부분에서 바로 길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십삼 서버 일 위 길드인 사천왕 길드의 길마셨는데 현재 길탈을 하신 상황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서경대회랑 요런 부분 싹 다 받아주고요. 아, 좀 아깝다. 자, 아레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뭐 숙제 부분이니까요, 빠르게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현재 투력은 요런 식으로 나와져 있어요. 자, 빠르게 스킵. 자, 전투보상 받아주고요. 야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도전 남은 시간 있죠? 이 도전 남은 시간이 엄청나게 짧아요. 그만큼 비비 높은 분들은 저는 사 분인가 오 분 정도 기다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비비 높은 분들은 요게 시간이 엄청 짧네요. 스킵. 두 번째 완료. 자, 요 사이사이에 다른 부분도 해보겠습니다. 자, 모험의 길 들어가가지고 초기화 한번 시키고, 자, 일괄소탕 좋고요. 받아주고 또 초기화 한번 시키고 일괄소탕 개꿀. 야, 비비 높으니까 이것도 두 번씩 되네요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파견에 관련된 부분 보상 수령 받아주고 또 보상 수령. 자, 요게 접속을 안 하신 지 한 이틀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금단 현상이 일어나실 것 같은데, 자, 그래도 요것도 보내놓읍시다 여러분들. 자동 파견. 자, 이것도 눌러주고 자동 파견, 또 눌러주고 자동 파견, 이런 거 싹 다 해줘야죠. 아마 저랑 비슷하게 진행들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. 이 숙제할 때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. 자, 그 짬난 시간에 또 아레나 들어가가지고 도전 스킵. 자, 세 번째도 완료가 됐습니다. 무과금들은 아레나 대기 시간이 꽤 길거든요. 그래서 그 짧은 사이에 이렇게 다이아라든지 이런 것도 다 눌러줘요 여러분들.
뭐 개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스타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뽑아주고 또 뽑아주고 액세서리도 또 뽑아주고요. 확인. 자, 그리고 골뽑 있죠 여러분들. 이걸로 십 회로 백 개 다 뽑아볼게요. 돈이 남아 도니까. 자, 뽑기. 미끄레라. 오, 잘 나오는데. 한 번 더. 앱솔. 한 번 더. 저 프리저 조각. 자, 진짜 조각 필요하신 분들은 골드 모셔갖고 이거 꼭 백 개씩 하셔야 되는데 이게 무과금들은 쉽게 모이지가 않더라고요. 나가는 부분도 많고. 야, 잘 나온다. 비비 높아서 그런가? 아, 아니네. 아, 그래요. 자, 이렇게 십 회 계속해서 뽑아보죠. 자, 썬더도 나오고요. 턱없니 가보리 조각도 나오고. 좋아 좋아, 잘 나온다. 다 뽑았네요. 자, 이렇게 십 회 뽑기도 마무리 됐습니다. 자, 또 아레나 가죠 여러분들. 도전! 자, 이번 턴도 승리했네요 여러분들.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바쁘다 바빠. 자, 온라인 선물 이런 것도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. 자, 특혜 선물에 관련된 부분 무조건 받아줘야죠 여러분들. 배틀 패스 퀘스트 해준 거. 와, 자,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거 뭐뭐 받는 거야? 한 방에 너무 많이 받는데. 와, 엄청 준다. 자, 뭐야? 와, 이백이십칠 렙까지 오셨네. 대박이네요. 자, 포켓몬 투자. 아, 이것도 사놓으셨구나. 아, 그래요. 요거 수령. 다이아에다가 만능 조각. 자, 보너스. 아, 요런 거 다 수령해야 되죠 여러분들. 십 루비씩 조각 아까우니까. 십 루비, 십 루비 다 받아주고, 이거 식용도 받아주고요. 로그인 혜택도 받아주고, 아레나 포인트도 일관 수령. 자, 이제 또 아레나 다 찾겠죠 여러분들. 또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도전. 자, 다섯 번째도 완료했네요 여러분들. 자, 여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다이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. 열 개, 열다섯 개, 스무 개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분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오 회 진압을 하는 편인데, 이거는 저한테 맡겨주셨으니까 다이아가 한 이삼십 개 더 들어가더라도 저는 오 회 진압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회 진압. 자, 이런 식으로 일 라운드, 이 라운드, 삼 라운드, 사 라운드, 오 라운드 받아줬고요. 포인트 보상으로 이십 개가 넘어가면은 맞는 조각 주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무과금 분들도 이십 점까지 도전하는 거 꼭 추천드리도록 합니다. 자, 아레나 쪽은 마무리가 됐죠. 자, 이제 체력에, 와, 체력 봐. 육백구십칠 개 바로 스테이지 도전해가지고, 와, 이것도 끝까지 다 하셨네. 자, 요렇게 하시는 부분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체력 소비할 때 뭐 돌파에 관련된 부분 있잖아요. 요런 부분. 그리고 내가 돌파 못한 부분들 요걸 선택을 해가지고 눌러서 이걸 진행하는 부분이거든요. 주황색 관련된 부분 다 미개방이라서 안되겠네요. 우선은 가장 높은 난이도 스테이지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소탕으로 싹 다 오십 회를 눌러주고 소탕. 우와, 또 한번 소탕. 야, 오십 회니까 길다. 저는 십 회씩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는데, 야, 벌써 끝났어? 남은 구매 횟수가 열세 번? 구매. 자, 또 구매. 또 구매. 또 구매. 와, 몇 개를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. 와, 와, 다이아 많이 들어간다. 그래도 이렇게라도 구매할 수 있는 게 어디야. 다이아 다 썼는데? 자, 우선은 싹 다 구매해서 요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소탕.
오, 대박이다. 자, 그리고 나서 제가 알기로는 여기다만 다 소탕하면 안 되거든요. 자, 하드 부분 들어가가지고 요거 세 번씩 해줘야 돼요. 자, 요 부분 들어가서 소탕, 소탕, 소탕 이런 식으로 세 개씩만 해주면 됩니다. 자, 요런 거 계속해서 받아주면 되고요. 보너스에서 아레나 포인트 이런 것도 일괄 수령. 와, 돈도 많이 받는다 여러분들. 자, 배틀 패스에서 와, 퀘스트도 이거 도대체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런 식으로 또 싹 다 올리면은 또 다이아 또 삼백 개씩 들어오고요. 마르지가 않네. 혹시 모르니까 요 남은 다이아는 안 쓰고 계속 남겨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자, 벌써 이렇게 되면서 이백삼십 레벨까지 돌파를 했어요. 아, 모험에 관련된 부분도 진행합시다. 자, 기본적으로 골드 던전 소탕, 또 이것도 소탕. 자, 지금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 우리 본주님의 계정을 제가 마지막 숙제죠, 달려보고 있습니다. 자, 보통 비슷하게들 다들 달리기 때문에 뭐 보나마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마지막으로 가시는 길 좀 만족할 만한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스킵해주고 한 번 더 도전. 자, 이것도 스킵. 자, 마지막 조각 던전 남았습니다. 자, 조각 던전도 이런 식으로 스킵. 야, 그래도 생각보다 개굴닌자 같은 게 거의 끝물까지 다 오셨어요. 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계정 정말 잘 키워놓으셨는데 야, 그냥 접기는 아까우신 것 같습니다. 요 계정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 주세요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마무리 해봤고요. 자, 일 일 던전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육십육 렙이 되면요 룬스톤 뽑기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도 뽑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뽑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뽑기 무료로 주는 거 다 뽑아주고요. 삼십 회 코인으로 뽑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것도 뽑아볼게요. 세 번 십 회씩. 자, 이렇게 나와주고 한 번 더 요런 느낌, 한 번 더 요렇게 뽑아봤어요 여러분들. 자, 삼십 개 획득했고요. 자, 체력이 남으니까 마무리 다 해야겠죠. 요것도 오십 회 소탕. 와, 많다 많다 많다. 또 한 번 소탕, 소탕. 여기까지 마무리했어요. 자, 남은 횟수에 관련된 부분은 다이아를 좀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. 자, 애지중지 키우신 건데 좀 아쉽긴 하다. 자, 탐지기 같은 경우도 십일 렙, 십 렙, 사 렙, 삼 렙, 오 렙, 또 보라색 부분 삼 렙, 삼 렙, 주황색에 관련된 부분은 아직 오픈이 되어져 있지 않네요. 자, 퀘스트에서 한번 받아봅시다. 모두 수령. 길드 기부. 아, 길드가 없기 때문에 요건 안되고 보물단지 요거 싹 다 받아주죠. 자, 저는 다섯 번까지가 무료거든요 여러분들. 자, 여섯 번. 아, 여긴 여섯 번까지네. 이렇게 받아주고요. 스킬에 관련된 부분은 저는 맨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요 레벨업 좀 시킵시다. 레벨업 해갖고 레벨업, 레벨업, 레벨업 쭉 시킨 다음에 스킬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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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주죠. 자, 그렇게 되면 두 개 또 받아주고 돌파. 요것도 맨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냥 돌파 아무거나 시켜봅시다. 돌파. 뭐 다들 저랑 비슷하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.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삼 회 강화해 볼게요. 자, 여기서 낮은 애들 눌러서 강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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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고 받아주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백 회 다 채웠죠 여러분들. 하나 받아주고 두 번째 받아주고, 자, 세 번째 네 번째. 자, 이런 식으로 숙제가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. 여기서 받아주고 나서 아까 육성 들어가서 모험허가증 퀘스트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체력 수령. 자, 아무리 봐도 그냥 체력이 낫나요? 다 올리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애들 눌러주겠죠, 여러분들. 돌파 재료 얻어주고, 얘네도 눌러주고, 얘네도 눌러주고. 자, 이제 여기서 꼬마 여기 있다. 숨어있는 애 눌러줘서 다이아 백 개 주려나? 이십 개. 자, 별로 안 주는데. 자, 요렇게. 자, 다 눌러봤죠? 저는 혹시 몰라 다 눌러봐요. 또 이런 식으로 또 줄지 모르니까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요런 게 있거든. 다이아 오십 개 개꿀. 뭐 특성에 관련된 부분 여러분들 뭐 요런 느낌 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특성 기술의 첫 번째 기초 요거 싹 다 찍어 놓으셨고, 뭐 이렇게 특성 기술 이렇게 찍어 놓으셨고요. 진급 쪽 보면은 자, 밑에 부분 위주로 많이 찍어 놓으셨습니다. 공격 아니면은 요 밑에 관련된 기본 피해 감소 쪽 요쪽으로 찍어 놓으셨네요. 자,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숙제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런 식으로 숙제를 하고 있거든요, 매일매일. 자, 이렇게 둔산동 유저분은요, 오늘을 기점으로 아마 마지막 게임이 되지 않을까, 대리만족이 좀 되셨을라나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요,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바이염.